문이 하루 종일 열려. 와, 고소한 냄새 엄청 난다.
필요 있는데.
냠냠굿.
그런데 뭐 나오면 사람 이 정도는 괜찮다.
아,
여기까지.
내가 얼마나 많은 걸 먹는지 봐야 돼. 야, 많은데?
살찐 거 이제 억울하다.
시작이야.
아, 괜찮다. 두 개다, 두 개다. 두 개다.
야, 아니다. 너무 매울까봐.
여기.
너무 매울까봐.
내가 쓸게.
뭘로?
뭐, 아니다. 아니다.
그냥 내가 내 앞에 체인처럼 저렇게 해야겠다.
여기 됐지?
어, 여기 해봐.
이제 그만 찍어도 돼.
유정이 이미 다 담는 걸 담고.
노래 없어서 즐거운 거야.
하나 했네, 불교 음악.
노래 나.
들라고?
아니? 아니, 비가. 좁은 골목길에. 우와, 귤 달린 거 봐, 짱귀. 여기 동백이다.
야, 근데 여기서 사진 찍으면 진짜 이쁘겠다.
근데 비 맞는 거 어떻게 생각하는데?
비? 아, 네. 따로따로 앉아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그런 거 같아. 그 자리.
야, 유정! 제일 좋아하겠다, 이것 봐.
뭐야?
유정 올려봐.
야, 들어가도 돼? 어, 미친 거 아니야? 어떻게 들어가지? 얘가 작품이야?
어디로 들어가?
얘가 작품이라고. 너 순하구나. 순둥이구나. 예뻐. 진짜 순둥이구나. 그지? 여기로 안 온다? 여기로 안 온다? 여기로 안 온다?
언제 오시지?
밤이 창밖을 보다.
3호를 기다리고 있는 1호와 2호.
야, 예쁘다, 근데.
오늘은 누구와 데이트를 할 것인가?
저희가 보이세요?
두 분은 오늘 흑과 백 컨셉이신가요?
맞습니다.
찍어줄게. 아니면 니 좀 가서 일로 걸어. 왜 이렇게 어색하냐? 선생님, 니 오늘 무슨 다른 일 했나? 니 오늘 누구 에스코트 해주는 사람이었는 거야?
내가 무리하지 말라 했잖아.
니 알아봤다. 저승사자처럼 입고 왔을 때부터 알아봤다.
그래서 오늘 몇 명 데려갔는데? 나.
엄마 산책 가나 봐. 근데 비가 오는데. 여기 정말.
갤러리아 다시 들어갈래?
오, 맛있어. 먹어볼래?
뭐야?
카푸치노. 김치 카푸치노 먹어볼래? 맛있지?
야, 이게 그거지. 브이로그. 이게 브이로그지.
맛있다.
어, 좋아.
도르르 오는 너네가 너무 웃겨.
진짜 이거
<laughs>
나야?
누구세요? <laughs> 누구세요? 하지만 사실 오는 책은 염소 4만 원.
무슨 내용인지 궁금하다.
자,
염소를 도매로 사면 <laughs> 이러면서 그런 거 나오는 거 아니야?
커피 한 잔 뭐 안 먹고 하면 그래서 아프리카 친구들한테 선물하면 애들이 학교 갈 수 있다.
아, 기부할 수
엄청난 교훈의 책입니다.
괜찮은지?
배고파. 그래서 뉴스 소리 난다 했더니 이유정이었어. 심각.
나는 둘이
잠깐만, 여기 있을까? 여기.
그냥 일로. 우리 여기?
아, 바로 옆이네.
안녕히 가세요.
따라라라.
<laughs> 옛날 사람.
야, 요새 뭐로 하는데?
두둥 이거였는데.
두둥 이거?
응, 응.
넷플릭스?
근데 그거 별로다 맞지?
두둥. 응. 별로 감성이 안 살아. 어, 지은이가 좋은 자리였구나.
내가 여긴데?
그니까.
너희 둘이 여기서 잘래?
우리 둘이.
아니.
나는 괜찮아.
아니 난 안 괜찮아.
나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오해하고 있어.
<laughs> 그래서 기분이 좋았구나 하은.
야, 신발을 우리 벗고 다닐까?
어 그러자.
여기 신발 있을 것
그거 실내화로 신고 다니. <laughs> 신발장이야? <laughs> 귀엽다.
같아. 옆쪽에 있네.
어때요?
그거 같아요. 어 예쁘게 나온다. 그거 같아요.
왜요?
얼초.
감사합니다.
약간 미술관 사진.
둘이 서봐. 누가 매트야?
<laughs> 나.
아까 불고기에 좋아하는 무엇일까?
여긴 것 같은데.
그래서 문 닫았나 봐. <laughs> 니 진짜 똑똑하네.
불 꺼져 있잖아. 불 꺼져 있잖아.
우리가 먼저 내려서 살까 먼저?
그래도 돼.
번 탔디.
야, 니 두 번 타고 우리 한 번도 안 된다.
야, 나도 두 번 탔다. 나도 두 번 탔다.
웃기다.
로테이션.
진짜 웃기다. 칼 같아 이렇게.
야, 왜냐면 지금 4번밖에 안 남아서 달려왔음.
뛰어가는 여자.
급하다 급해.
급하다 급해. 숙성도.
네. 웨이팅 지금 웨이팅.
홀도 있네.
하이볼도 있어.
숙성도 거다. 숙성도.
이거
아, 이거 근데 팔잖아, 마트에도. 맞지?
네.
네.
쌈장인 것 같은데? 명란? 쌈장 아니야? 쌈장인 것 같아.
반찬 셀프.
이거 말아? 고마워요.
없다.
여기 하나 있어요.
나? 뭐?
아니, 이거. 여기에 이거 마실 거야?
풀면 먹어.
귀여워. 아, 이게 180이구나.
홍보 대사야?
어때요?
대리는 여기 억지로 끌려왔나? <laughs>
이거 뭐 하시는 분들이세요, 다들?
아닙니다.
먹던 젓가락밖에 없는데 괜찮아?
어.
아, 비교해줘, 지금?
어.
아, 퍼포먼스야?
어.
시작할까? 아, 시작.
알잖아.
어, 그래, 오빠.
마지막으로 봤던 게 한 2년 전인데.
야, 니 외국인 같다, 저거.
혹시 뭐 덜어줄까요, 얘들아?
꽉 친오빠? 아니.
네.
감사합니다.
태워달라.
물 빼고 올려달라.
아, 원래
근데 술병 올려야 되잖아.
맞지?
아니면 이거.
아, 웃겨. 야, 뭐 근데 약간 이렇게 가운 입고 다니네. 우르르 무슨 종교 의식하러 가는. <laughs> 아이고, 미안해. 아야, 여긴 다 이렇게 자주 보네. 뭔데? 나가야 되네.
야, 지윤, 니는, 야, 니, 물밑에서 찍으세요.
근데 김지은은 왜 같이 잠수하는 건데? 안 다음에.
네가 내 앞에 서야지.
아, 내가 먼저.
아니 이렇게 가. 세로로 가.
아니, 뭐 어디 가야 돼?
가로로. 가로로 가. 아 그래?
아, 그거 가로라고?
몰라, 해보자 해보자. 워낙에 있겠지.
난 이보 갈게 따라.
나도.
아, 다리 왜 안 드는데? 다리 들어야지.
이렇게 몸에 안 좋게 할까? 괜찮아, 맞지? 이렇게 하면 완전 안 좋은데.
있습니다. 뭐뭐 넣으래? 마늘?
안에 양념이 있어.
어. 아니 선지가 들어가 있구나. 나 선지 못 먹어.
그냥 안 먹어도
와. 응.
당면도 있어.
아 그래? 맞지? 아까는 거기 여기도 주차할 수 있는 거가 진짜. 어.
해?
물어봐줘.
아, 이 디저트가 얼마야?
너무 얼굴 나왔다 싶으면.
나를 우습게 만들어.
네가 지금 웃었다.
야, 거기. 야,
제가 나왔나요?
행위를 해. 어머, 갈 데도 있는데?
여기 뭐 자리들 다 있네.
<laughs> 봄과 가을이 함께 있네. 좀 이따 동백도 나오는 거 아니야?
아까 나왔는데. 매화도 나오면 봄이.
아까 매어 있었어. 신기하네.
자, 모두 오른쪽 보세요. 자, 왼쪽 보세요.
와. 아, 여기가 더 예쁘다.
와.
하은이는 보지 마세요.
아니, 야, 사람들이 다 알고 왔나 봐.
써놓고.
제 강아지들 너무 귀엽지.
누구, 아, 쟤, 뭔데 저거.
주인이세요?
아, 뭐야, 이거 나 니 아닌 줄 알았다.
유영하게 만들어. 나의 핸드폰에 지금 무슨 문제가 생겼는데 문제가 생겼던 것 같다. 여기 한국이다.
삭제됐어. 근데 그 팀들하고 내가 촬영 가서 좀 섭외해준 거야, 두 개로.
와. 무슨 전이에요?
감사합니다. 요거
뚜전?
아닙니다.
내생? 아닌데.
아, 파래전입니다.
아.
원래는 우리가 부추전을 제주도말로 부추를 새우리라고 해, 새우리.
새우리.
했다 요새 매생 이거 우리 딸내미,
어디?
어머나.
어디?
우리 셋째 딸.
우와.
뭐 했는데?
우와.
어? 진짜 귀엽다.
여기까지 왔네. 진짜 귀엽다.
귀엽다.
아빠 보는 거지.
진짜 똑똑하다.
뭐야?
헐.
아, 꼬리
응.
와,
흔든다.
와, 진짜 예쁘다.
귀여워.
아빠 문 열어줘.
얘가 큰 딸.
응.
고등어 잡아주기 가능?
가능? 고등어 잡아주기 가능?
고등어?
뭐 이건 가능?
내가 잡아줄게.
진짜 질투 많다, 요즘. 그러게, 인정.
와야 되는 건데.
우와.
우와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제 보더콜리 맞죠?
응.
오, 진짜요?
진짜
이거 장난 아니네.
살짝 엎어주세요.
우와, 우와.
네, 감사합니다.
요거는 뚝배기에 나오는 밥.
아, 맛있겠다.
네. 밥을 더시고 여기 물 부시면 돼요.
네.
네.
네. 감사합니다.
일단 하나 더 있어.
네.
아, 있어요. 많이 들어야 돼. 여기도 넣고.
그럼 여기 놔두고.
와, 이거
나도.
비빌까?
네. 잘 먹겠습니다.
맛있겠다. 먹겠습니다. Thank you. 잘 먹겠습니다. 장난 아니네.
가져와도?
응.
분배 잘했다.
응.
와, 전복죽 진짜 맛있다.
진짜?
어.
또영.
여기로 들어가네. 이렇게.
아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까 민수 오빠랑 봤어요. 마지막 로테이션.